여호와는 누구에게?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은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 우리 다 같이 선포합니다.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우리 땅에 기름진 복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 제가 보이시죠? 제가 먼저 봉독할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크게 26절 다같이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새해 주시는 여러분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제목 한번 띄워주시죠. 자, 우리 하나님께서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해에는 삼중 축복을 받읍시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그렇게 축복해 주세요. 나만 복받지 말고 그냥 마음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서로. 여러분, 우리 새해는 삼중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2024년도 벌써 시작되었는데 엊그저께 송구영신 예배 드린 것 같은데 벌써 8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삼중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새해 그런 복을 받으세요. 우리 첫 번째, 우리 한번 따랐습니다. 보호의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보호의 축복을 주십니다. 자, 우리 24절 한번 올려주실래요? 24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지킨다 이 말. 여러분, 지킨다라고 하는 말은 목자가 양을 지키듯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때문에 하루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2024년도에는 보호해 주실 줄 믿으시면 아멘. 이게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참으로 얼마나 위험한 세상인지 몰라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걸어 다닌다고 여러분 위험하지 않습니까? 어? 갑자기 술 먹은 차가 그냥 확 보도로 뛰어들어가지고 저번에도 몇 명 사망했습니다. 또 차를 타고 다니면 그냥 뒤에 사자를 데리고 다닌다고 그러잖아요. 차를 타고 다녀도 위험하고 또 비행기를 타고 다녀도 위험하고, 여러분, 또 언젠가 내 심장이 자다가 중지될까 하는 그 위험함 속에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내 몸의 세포가 언제 암세포가 생길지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안준사모도 그때 벌써 7년 됐습니다. 몸에 암세포가 생길지 어느 누가 알았을 거예요. 그 암세포도 우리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신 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평생 사는 날 동안 여러분 다시는 여러분의 이 세포, 모든 세포가 참으로 주님 가운데 강건함을 받아서 암세포가 생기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축복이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은 또 감기만 걸려도 이제 세상 하지번에 코로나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나도 저번 주에 그냥 감기가 와가지고 엄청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육적으로 이렇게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는데 더 나아가서 우리는 크리스천이잖아요. 영적으로도 너무나 위험한 세상이에요. 왜? 사단 마귀가 우리를 잡아삼키려고 발악을 합니다. 우리 2024년도에도 우리 사단도 역시나 우리 열심히 하지만 역시나 우리를 잡아삼키려고 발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2024년도 그 우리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디로부터? 사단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모든 병마로부터 여러분 보호하여 주실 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지켜주십니다. 2024년도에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 여러분이 영육간의 강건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모든 자녀가 될 줄 믿으시면 아멘. 자, 우리 두 번째 축복입니다. 우리 한번 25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고 썼는데 은혜의 개념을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묘사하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 하나님의 얼굴을 환하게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한번 환하게 한번 웃어봐서. 한번 웃어봐. 깔깔거리고 웃어봐. 우리 이영숙 권사님처럼. 웃어봐. 미소. 환하게 웃어봐요. 웃는 얼굴에 어쩐다고? 어? 침 뱉어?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환한 얼굴로 여러분을 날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얼굴에게 환하게 비춰주신다. 이게 바로 은혜인 줄 믿으시면 아멘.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그것도 날마다 everyday 365일 하루도 쉬지 않고 환한 얼굴로 여러분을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미소를 확 띄우시면서 여러분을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진노하시고 화를 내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향해 환한 빛을 비춰주신다. 이게 바로 영적인 은혜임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햇빛만 비춰줘도 세상의 모든 풀들과 모든 것들이 다시 생성하고 자라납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얼굴로 환하게 비춰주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새 힘을 얻겠습니까? 오늘 2024년도 하나님께서 환한 얼굴을 비춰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늘 새 힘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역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 힘을 얻어야 합니다. 새 힘을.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참으로 2024년도 새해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환한 얼굴을 비춰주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어두운 문제가 해결될 줄 믿으시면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새해부터는 어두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 줄 믿으시면 아멘.
막힌 것들이 다 무너질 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자녀가 다 잘 될 줄 믿으시면 아멘. 자, 마지막입니다. 자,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한번 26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사 드사 뭐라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잖아요. 환경과 우리의 처지를 뛰어넘습니다. 아멘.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야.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강이 바로 하나님의 평강. 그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 쉼터 요양원 이곳에 임할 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날마다 걱정이 없는 거야. 여기 쉼터가, 센터장님 알겠어요? 이 쉼터가 세상에 걱정 근심이 없네. 이곳에 어떤 분이 옵니까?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오잖아요. 근데 걱정 근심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한 일주일 동안 감기로 그냥 아파 보니까 세상에 아픈 사람 심정을 해요. 1년이 돼도 저희 감기 한 번도 안 걸린 사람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그렇게 2주 전에 저도 좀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육적으로도 얼마나 사실 힘듭니까? 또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도 얼마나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정치판에는 뭐 야당 여당 막 새로 신당과 뭔 당이 막 생겨가지고 그냥 복잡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모든 여러분들의 처지와 형편과 모든 상황을 뛰어넘어서 오늘 이 시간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어떠한 걱정이 있을지라도, 어떠한 참으로 근심이 있을지라도 이번 2024년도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역사로 여러분 모든 걱정 근심이 사라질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한 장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시고 우리 내가 너를 축복하리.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 아멘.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큰 목소리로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영광 돌리리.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 그래서 찬양합니다. 아멘.
이제는 그 품에서 참된 안식을 얻으리.